자, 네, 안녕하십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도 이 집회를 중계방송해 주신다고 이 땡볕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유튜버 대표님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문재인 정권이 들어와서 대한민국 경제가 얼마나 망가졌는지 지난주에 아주 광주에서 직접 사업을 하시는 어느 분이 아주 생생한 증언을 해가지고 아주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광주에서 카페를 경영하고 또 담양에서 커피숍을 경영하는 광주 출신의 배훈천 씨가 지난 주말에 있었던 어느 토론회에 나와가지고 문재인 정권 지난 4년 동안에 완전히 민생이 망가졌다. 뭐 소득주도 성장, 소주성이라든가 이런 정책은 한마디로 무능하고 무식하고 무대포 정책에 지나지 않았다. 그래서 아주 자영업자들이 다 망해버렸다. 이분이 그랬어요. 자기도 직장에 다녔지만은 자영업을 경영하면서 가족들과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그것이 모든 이 샐러리맨들의 로망이 아니냐. 그래서 직장을 치우고 2010년부터 카페를 시작을 해서 그래서 성공을 해서 담양에 또 카페 겸 커피숍을 열고 한때는 자기가 직원을 거의 10명 가까이 알바생을 쓰면서 잘했다 이거죠. 그런데 지난 4년 동안에 지금 알바 다 내보내고 겨우 한 명 지금 쓰고 있고 문을 지금 닫아야 되느냐 마느냐 상황에 가 있다. 근데 이분이 아주 용감하게 얘기했어요. 이 광주 좁은 바닥에서 나 아예 이름 까놓고 내 상호를 밝히고 내 실명으로 얘기를 하겠다 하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 말씀이 다 옳은 거예요. 최저임금 10,000원은 기본이 돼야 된다고 그냥 1년에 15%씩 막 최저임금 올려가지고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느냐. 알바생들 다 내보내고 가족들이 나오니까 결국 일자리 잃은 거다. 그리고 이 정부 늘어서서 일자리 늘린다고 했지만은 늘은 게 뭐 있느냐. 저 배달하는 배달 라이더들하고 노인들 쓰레기 청소하고 뭐 이래 교통 안내하는 노인네들 일자리밖에 더 늘은 게 있느냐 말이야. 자영업자들은 지금 망가졌다. 그러면서 운동권 출신 꼰대들이 돼가지고 얘들이 이제는 강남 좌파가 돼가지고 얘들이 맨날 정치하는 게 뭐냐. 과거사 팔이 김대중이 팔고 그리고 또 5.18 팔아먹고 기념일 팔아먹고 이런 정치하는 이 운동권 무식한 건달들, 저 운동권 정치권 건달들의 선동에 더 이상 속아서는 안 됩니다라고 아주 용감하게 증언을 했습니다. 정말 전국 각지에서 야, 그 우리 광주 카페 사장님 정말 용감하다 이렇게 됐습니다. 정말 용감한 분이었어요. 그런데 자, 반전이 일어납니다. 조국이라는 자가, 조국이 아시죠?
일가족 사기단 뭐 그렇게 해서 지금 일가족이 다 지금 법원에 올라 있는 이 조국기가 15일자로 MBC의 보도를 인용하는 척하면서 이 배운천 씨가 사실은 국민의힘당 아마 당원이 아니겠느냐, 또는 저 우파 SNS 단체 그 방인 일간베스트 아마 회원일 것 같아. 그리고 저 친구가 아마 본래부터 이 5.18에 대해서 좀 삐딱한 감정을 가졌다. 뭐 이런 식의 비슷하게 이 배운천 씨를 좀 욕을 좀 해가 우리 경고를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SNS를 올렸습니다. 이런 걸 이른바 요즘 젊은 애들은 좌표를 찍는다. 이른바 폭격을 하는데 좌표를 정확하게 동경 뭐 서경이가 딱 찍어주면 그쪽으로 미사일을 쏘듯이 조국이란 놈이 15일 날 좌표를 딱 찍어서 이 배운천 씨를 공격을 하자마자 그날부터 전화가 빗발치듯이 와서 자기와 자기 부인, 자기 딸 셋이가 나와서 카페를 보고 있는데 욕설은 물론이고 네 광주놈이 어떻게 5.18을 이렇게 폄훼했냐는 욕설에서부터 나중에는 가게 문 닫도록 하겠다. 너희들 밤길 조심해라. 뒤통수 조심해라 등 공갈 협박이 나와가지고 부인 딸이 그냥 겁에 질려가지고 전화기 다 끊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조국이란 놈이 법무부 장관까지 한 자가 이렇게 광주 카페 자영업자, 망한 자영업자를 공격하는 것도 문제지만은 그런다고 댓글 부대들, 이 전화부대들이 수천 명씩 동원돼 가지고 이거는 폭격, 폭력 아닙니까? 폭력. 꼭 주먹으로 때려야지 폭력이고 경찰봉으로 때려야지 폭력입니까? 이렇게 전화를 해서 사업을 못하게 망아뜨리게 문을 닫게 만들고 그 가족들을 협박하는 이게 바로 폭력, 조폭이 아닙니까? 바로 이 정권, 이 좌파 정권은 옳은 말 하는 사람, 바른 말 하는 사람, 용감한 사람들을 조폭 정치로 협박하고 공격하고 있는 이 정권입니다. 잘 아셔야 됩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함운경이라고 있습니다. 서울대 출신으로 85년 5월 달에 그 유명한 저기 시청 옆에 있던 미국 문화원을 점거해가지고 국제적인 사건을 일으켰던 미국 문화원 점거 사건의 주범인 함운경이가 그때 징역 6년 6개월을 살다 나왔는데 이 자도 전라도 군산에서 횟집을 하고 있어요. 근데 함운경이도 그저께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소주성 정말 무식한 놈 정책이고 이거는 자영업자를 아예 망가뜨리려는 거다. 최저임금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다. 한 번도 자영업자들의 실태를 알아본 적이 없는 이 강남 좌파들 같은 발상을 하고 있다. 이거 걷어치워야 된다. 완전히 사기꾼이다.
자, 드디어 전라도에서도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민생으로 통합니다. 먹고 살기가 어려운데 뭔 이념을 찾고 북한을 찾아요. 문재인이는 알다시피 기승전결이 아니라 기승전 북한. 이번에도 오스트리아 방문을 해가지고 느닷없이 북한이 동의를 해준다면은 가을에 백신을 북한 주민들이 충분할 만큼 공급해 줄 용의가 있다. 아니, 우리도 지금 백신이 모자라는데 북한에 백신 주겠다고. 근데 아시다시피 김정은이는 북한은 코로나 청정국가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코로나 한 명도 안 걸렸다는데 왜 그 북한에 백신 갖다 주겠다고 또 그러는 거예요. 기성전 북한이에요. 모든 게. 자, 문재인이 나라 이제 망치는 꼴을 언제까지? 이제 1년도 안 남았, 이제 9개월 남았습니까? 9개월도 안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금년 중에 끌어내립시다. 자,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오늘 제가 좀 정말 간곡한 말씀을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얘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째로 1542일째 서청대에서 불법 감금돼 있습니다. 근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느 조그만한 인터넷 신문에서 8.15 때 박근혜 대통령을 사면해 주기로 내부적으로 결정이 된 것 같다. 그런데 선별적으로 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사면해 주는데 이명박 대통령은 제외한다. 왜냐? 한꺼번에 하기에는 부담이 많아서 선별하기로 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기사를 썼고, 월간조선이 또 UPI라는 뉴스라는 인터넷 신문이 보도를 했습니다. 조그마한 회사입니다. 그런데 읽어보면은 굉장히 나름대로 취재를 열심히 했고 상당히 일리 있는 얘기들이 좀 있습니다. 저도 상당 부분 동감을 합니다. 자, 박근혜 대통령은 문재인으로서는 어떻게인가 자기 임기 중에 해결해야 될 제일 큰 문제거든요. 자, 문재인이 지도 박근혜 대통령이 교대해주고 의왕구치소 독방에 지도 교체해서 안 들어가려고 하는 게 지 꿈이니까 어떻게인가 자기 임기 중에 박근혜 대통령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뿐만 아니라 사면이라는 것은 유죄라고 인정된 상태에서 대통령이 특혜를 베풀어 주는 거 아닙니까? 그런 방식으로 박근혜 대통령에게 내가 당신을 용서하노라, 이런 식의 은혜를 베푸는 방식을 취해서 탄핵은 정당했다. 그리고 유죄도 법원의 판결도 정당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전혀 승복하지 않지만은 어거지라도 대외적으로라도 강제로라도 유죄를 인정시키고 지가 용서해주는 모양을 찾겠다는 것이 문재인의 의중 아닙니까? 이뿐만 아닙니다. 왜 지금 8.15를 잡느냐? 이제 9월, 10월 여당, 야당 내년 대통령 후보를 뽑도록 전당대회가 돼 있는데 지금 결국 야당 분열을 노리는 작태단 말이죠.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따라서 우선 국민의힘당의 안에 내부 구조가 어떻게 영향을 받을지 거론되는 몇몇 후보들, 전 후보들 이름을 거론하기 싫어서 이름하지 않겠습니까? 뭐 검찰총장 하던 놈 이런 자들 대통령이 석방대에 나왔을 때 여러 가지로 뭐 영향을 받겠죠. 이런 아주 얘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이 좌빨 이 작자들이 그냥 쉽게 풀어주겠습니까? 그런 꼼수를 가지고 야당을 분열시키고 정치판을 흔들고 이런 어떤 구상을 가지고 따져보니까 8.15 광복절이 적당하다. 그리고 아마 박근혜 대통령만 풀겠습니까? 자, 지들이 구명하려고 노력했다가 그냥 실패로 됐던 한명숙 전 총리에 대한 사면도 있을 수 있고, 심지어는 뭐 구속돼 있는 이석기 통진당 국회의원한테도 뭐 사면을 해준다는 여러 가지 야 끼워 넣기도 할 거고, 이런 여러 가지 꼼수로 좌우간 박근혜 대통령 사면을 이렇게 검토를 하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8월 15일 하려면은 7월 말까지는 절차를 밟아서 사면위원회에 민간들 구성된 사면위원회 건의를 받는 식으로 해서 명단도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아마 지금쯤 이제 여론을 떠보고 하는 의미에서 박근혜 대통령 사면 문제가 거론될 때가 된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박근혜 대통령 좀 구속돼 있는데 그동안에 자, 지난 1월 14일 날 대법원 선고 나면서 20년을 확정했죠. 그러면서 뇌물을 받지 단돈 한 푼도 1원 한 푼도 받았지 않았다는 그 대통령에게 뇌물죄를 뒤집어 씌워서 벌금 180억에다가 추징금 35억을 이 말값이죠. 붙여가지고 215억 원의 벌금 추징금을 매겨놓고 대통령이 그동안 갖고 계시던 현금 무슨 보험, 적금, 예금 이런 거 다 끌어가지고 한 30억 가까이 25억인가 이미 추징해 갔죠. 그리고 지금 내곡동에 살고 계시는 그 자택, 그것도 바로 윤석열이가 퇴임하기 이틀 전날 압류 절차를 밟아놓고 그만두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알게 모르게 우리 모르는 사이에 며칠 전 6월 9일자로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그래서 경매 한국자산공사가 하는 경매 거기 사이트에 아예 등록번호까지 나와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님 사저, 내곡동 사저 509평인가 내지 509평방미터에 대한 그 공매 절차가 시작이 됐습니다. 8월 9일, 10일 이틀 동안 신청을 받아가지고 12일 날 입찰을 하도록 돼가지고 최종 결정은 8월 16일 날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감정 가격이 어느 감정평가원에 의뢰를 해서 나온 돈이 지금 31억 5천 몇백만 원입니다. 자, 그 경매로 우리 대통령님 자택이 넘어가 버리면, 자, 그래. 한편으로는 8.15 때 사면해 준다고 하면서 또 집은 또 경매로 붙인, 그 8월 15일 날 나와가지고 우리 대통령 들어갈 집도 없어집니다. 어디 갑니까? 동생 박지만 회장 집으로 그냥 갑니까? 자, 대통령 나오셔가지고 그냥 재산 다 뺏기고 어디 몸담을 집도 하나 없는 사태가 되는데 이걸 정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실 저 어떤 오늘 좀 호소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켜보시는 우리 동지들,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시는 분들 한번 아이디어를 우리 모아봅시다, 의견을. 자, 첫째요. 우리나라에 돈 있는 분들 많습니다. 알게 모르게 재벌 이렇게 이름 안 올랐지만은 빌딩 몇 채 갖고 계신 분들 많아요. 그런 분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 31억, 30억 뭐 큰 돈 아니거든요. 어떤 그런 독지가가 한번 나오셔가지고 막 이 집을 그냥 자기 이름으로 넉넉하게 돈을 써서 낙찰을 받아가지고 갖고 계시다가 대통령님 나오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심정이 자유스러워지면은 막 사용해서 들어가서 사십시오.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독지가 분이 한 30억 그냥 쾌척을 해서 이름을 밝히지 않아도 좋고 다른 분을 내세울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대통령님 살 집을 하나 그래도 챙겨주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데 그런 여유 있는 분들이 강남에만 해도 수백 명 될 겁니다. 그런 분이 계시면 제일 좋겠고, 아니면은 정말 우리가 저 청와대에다 또는 국회에다가 반대 청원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작년인가 그 문재인이 저 막 탄핵하자 할 때 그냥 140만, 150만 막 이렇게 우리가 청원도 해보고, 최근에도 국가보안법 폐지 반대 청원에서 10만 명 한 일주일 만에 가볍게 넘어갔는데, 그것처럼 자 30억이니까 우리가 10만 원 내면은 10만 원씩 만 원씩 낸다 치면은 30만 명이 동원이 돼야 되고, 한 10만 원 낸다면은 3만 명만 하면 되는데, 우리 사실 우파 우리 애국 동지들께서 10만 원 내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 한 5만 원 정도 잡으면 5, 6이 30, 6만 명이 청원하다시피 5만 원씩 이렇게 우리 거둘 수 없을까요? 그래서 한 30억 만들어서 우리가 어디 경매 전문가한테 의뢰를 해서 그 집을 확보를 해놓고, 마침 그래서 정말 8.15 때 어쨌든 나오신다면은 막 그래도 우리가 고생하신 4년, 오늘로 1542일째입니다. 만 4년 4개월 고생한 어르신 대통령 집이라도 하나 마련해 줄 수는 있지 않겠나. 혼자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들이 좀 모아진다면은 지금 우리 이 태극경면 우리 국민운동본부가 같이 공동주관하는 가로세로 연구소라도, 여기 우리 선구자 방송님께서 유튜브 연합회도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 연합회. 그 외에 대구, 부산 뭐 각 지역별로 애국단체들이 다 많거든요. 이런 분들하고 서로 연락해서 또 그중에 어떤 분 한 500만 원도 내는 분 있고 한 100만 원 내는 분도 있고, 이러면은 5만 명 정도 안 가도 한 10,000원, 2만 원 또 내시는 분도 있고. 자, 몸은 안 좋고 허리 디스크 때문에 잠 못 자고 일주일에 두 번씩 통원 치료받고 계신 어른이 나오셔가 집도 없고, 그럼 어디로 가야 됩니까? 남편도 없는데 본래 자식도 없고 홀홀단신인데 그래 남동생 집에 가서 그래 더부살이 해야 됩니까? 여동생 집에 가서 더부살이를 해야 됩니까? 자, 이거 우리가 어떻게 나서서 대통령령 내곡동 사택 구제하는 어떤 의견을 한번 모아보자고요. 그래서 의견을 모으셔서 그런 분위기가 이래 이루어진다면은 제가 이 국본 우리 민종 사무총장님께 얘기해서 여러 시민단체들이 합동으로 의견을 모으고 이렇게 해서 7월까지, 7월 한 달 맞습니다. 7월달 7월 말까지만 우리가 30억만 만들 수 있으면은 딱 우리가 입찰 신청해서 무조건 좀 더 주고라도 딱 집을 확보해서 우리가 낙찰 받아가지고 딱 가질 수 있지 않겠느냐. 자, 대통령님이 어쨌든 뭐 사면 원하지는 않는 거지만은 뭐 어쨌든 나오시는 거는 환영하니까 나오시고 집도 지킬 수 있고. 자, 이 답답한 마음에 여러분들께 오늘 좀 좋은 의견을 좀 보내주시기를 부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줄이겠습니다.